당신의 후반전, 우리가 함께합니다.
치매 예방 음식 TOP 12. 우리 몸은 나이를 먹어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뇌는 특히 50대에서 60대 이후에는 손상이 누적되기 전에 미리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치매 위험을 낮춘다고 검증된 음식 12가지를 그냥 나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실제로 도움을 받는지 하나하나 실천 가능한 방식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전갱이. 등푸른 생선 속 DHA-EPA는 뇌세포 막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낮춰 치매 발병률을 크게 줄여주는 성분입니다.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가? 주 2회에서 3회 손바닥 크기만큼. 튀김보다 구이찜, 에어프라이 권장. 레몬즙을 곁들이면 산화 방지가 훨씬 좋아집니다. 두 번째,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 베리류의 안토시아닌은 뇌신경의 노화를 막아주는 대표 항산화 성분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베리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유의미하게 향상되었습니다. 효과적으로 먹는 법. 아침 요거트에 한 줌. 냉동 베리도 항산화 성분은 동일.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혈당 안정과 뇌 영양 전달 증가. 세 번째, 올리브유. 올리브유 속 올레오칸탈은 뇌의 염증을 일으키는 단백질을 줄여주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특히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습니다. 먹는 법 팁. 가능한 한 날 것으로 섭취. 샐러드, 달걀, 채소 구이에 한 스푼. 아침 공복에 티스푼으로 한 스푼도 좋습니다. 네 번째, 호두, 아몬드 등 견과류. 견과류 속 오메가3와 비타민 E는 뇌의 노화를 늦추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효과적으로 먹으려면 하루 한 줌 약 30g. 소금, 설탕 없는 생견과류. 베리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시너지 상승. 다섯 번째, 녹색 잎채소, 시금치, 케일, 청경채. 녹색 잎채소는 비타민 K, 엽산, 항산화물질이 풍부해 뇌 신경전달 기능과 인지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먹는 법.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 손실이 줄어들고 살짝 데쳐 나물로도 오케이. 지나친 과다 섭취는 칼륨 수치를 주의. 여섯 번째, 계란. 계란에 포함된 콜린은 뇌세포 간의 소통을 돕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필요하고 치매 예방에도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 하루 1개에서 2개. 삶은 계란 혹은 반숙 형태가 영양 보존에 가장 좋음. 아보카도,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 증가. 일곱 번째, 토마토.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뇌혈관 염증을 완화시키고 뇌신경을 보호해 치매 위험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적의 섭취 방법. 반드시 익혀 먹기, 라이코펜 흡수율 4배 상승. 올리브유와 조합하면 흡수력 최고. 토마토 스튜, 달걀 볶음, 파스타 소스 추천. 여덟 번째, 강황 커큐민. 강황의 커큐민은 뇌염증을 억제하고 알츠하이머와 관련된 단백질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졌습니다. 먹는 법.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 20배 증가. 커큐민과 후추 조합은 흡수력 상승. 따뜻한 우유나 차에 한 스푼도 좋음. 아홉 번째, 녹차 EGCG. 녹차 속 EGCG는 뇌세포 스트레스와 염증을 낮추고 기억력과 주의력 개선 효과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권장 섭취법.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너무 진하게 우리지 않기. 당 들어간 녹차 음료는 피하기. 열 번째, 통곡물 귀리, 현미, 보리. 통곡물은 뇌혈관 기능 개선과 장내 미생물 균형을 통해 뇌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천 팁. 현미는 백미와 7대3으로, 귀리는 아침 오트밀로. 장 건강이 좋아지면 인지 기능도 함께 개선됩니다. 11번째, 콩류, 두부, 병아리콩, 렌틸콩. 콩류의 식물성 단백질, 레시틴, 이소플라본은 뇌세포 에너지 생산을 돕고 기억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먹는 방법. 하루 한 컵 분량 두부 또는 콩. 샐러드 토핑 또는 찐 콩 형태 추천. 12번째, 다크 초콜릿, 카카오 70% 이상. 카카오 폴리페놀은 뇌혈류를 개선해 기억력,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먹는 법. 하루 두 조각에서 세 조각. 70% 이상 선택. 식후에 한 조각은 단 음식 욕구도 조절 가능. 뇌 건강을 위한 하루 식단 예시. 아침 오트밀 베리 견과류 플레인 요거트. 점심 시금치 토마토 계란 샐러드 올리브유. 저녁 등푸른 생선 브로콜리 현미밥. 간식 다크 초콜릿 녹차 한 잔. 간단해 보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뇌 암기 집중 저하, 잦은 깜빡임 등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치매 예방은 뇌세포가 손상되기 전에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 12가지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뇌보호식품입니다. 바꾸기 어려운 식단이 아닙니다. 하루 한 끼만 바꿔도 뇌 기능은 분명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씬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50대에서 60대의 삶을 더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지식, 여러분의 후반전 시니어씬이 함께하겠습니다.